사원 달릴 거야?
사원 달릴까?
그러기엔. 응?
그러게 좀 늦었지 않았나?
여기 중간 털었나?
중간?
바이크 타고 가야겠다. 바이크.
중간 아직 안 털었을 것 같은데. 태워줘.
어? 내 오토바이. 아, 예.
<laughs>
<laughs>
아, 몰래 살라 그랬는데. 아씨.
어, 뭐야, 여기 안 털었어?
선착순이야. 빨리 와.
앞에서 길막한다. <laughs> 보급이 날라오고 있고.
대기 형 데리러 가요?
아니야, 아니야.
예. 여기 카고 내가 써야지.
뭐 하팀 벌써 다 했나? 왜 안 보이지?
누구인가 자동차 끄는 그대. <laughs> 거기 털었어.
예?
거긴 털었어.
거기 털렸어. 응. DMR 쓰는 사람 있어?
아,
아니, 아니.
SR이나.
저기 제가 아까 처음 털었던데
어.
저거 있어요. QBU.
알파 쪽 사운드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짝준, 짝준.
아, 감사합니다. 오호. 아.
아, QBU.
혹시 손잡이 남는 거 있으신가요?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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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엄지나 앵손 있어요.
아, 예. 저 하나만.
오케이, 오케이, 하팀 확인. 하팀 이제 나올라나 보다.
오케이.
응? 나 봤나?
알파 쪽에,
설마?
알파 쪽에 겁나 싸우고.
핑 찍어놨어요? 담벼락.
응.
왼쪽?
어, 왼쪽에도 싸워, 지금.
사운드 들었겠다.
내가, 그건 알파 쪽 같아. 왼쪽은.
이쪽에 하나.
에?
2번 핑.
확인, 확인, 확인.
둘. 다리 건넌다.
다리 걷는다고?
집 쪽에 일단 하나 있어.
오케이.
집 쪽에 일단 하나 들어왔어.
오케이.
여기, 여기, 여기. 4번 핑.
둘, 집 둘. 셋.
셋. 오케이, 오케이. 일로 온다.
올라온다.
대기 타다가 하면 되겠다.
오케이, 여기 능선 올라온다. 한 명.
한 명 오른쪽.
아니다, 옆으로 뺐다.
어.
쏠게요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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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오. 하나 기절.
하나 이쪽으로 갔거든? 준영아, 작은 준영 그쪽에 하나 갔어. 기절.
하나 이 나무야, 지금 쏘는 나무.
쏘는 나무.
세 명이니까 라스트 하나인 거예요.
아, 나 조끼도 안 입고 있었다. 아, 이러고 보니까.
<laughs>
뗀다.
연막 던졌다.
뺐어. 오른쪽, 오른쪽.
어. 기절 사망.
어딘지 모르. 저 연막 치는 곳에 있는.
아, 저기 있다.
연막에서 빠졌어.
여기, 여기.
돌로 뺀다.
여기. 요돌.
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
어, 내 스마트핑 왜 사라졌어? 아.
그러니까 스마트 핑이 없어져요.
345방향.
50? 아, 나한테 50겠다.
돌.
뭐야, 뒤에서 쐈네.
<clears throat>
아니야, 아니야. 저기서 쐈어. 오케이, 돌 뒤.
한 대 맞았어.
어, 돌 뒤 하나 뺐고.
한 대.
요돌.
나무예요, 집이에요?
돌, 요거 돌.
지금 쏘는 돌, 지금 쏘는 돌, 연기 나는 돌.
어. 350돌.
오케이, 오케이.
거 돌 뒤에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피 아마 채웠을 거야. 한 대. 두 대. 따이.
샤.
나이스.
나 지금 스마트핑이 사라졌어.
우리 원 들어가야 되네.
어.
엄지 버리고 레드 버리고. 예, 치크 패드랑 쓸게요. 6배.
아, 저 있습니다. 있습니다.
나 수지.
예? 수직 달라고요?
수직은 없는 것 같아요. 뭐야. 가고 껴야겠다.
총을 하나를 바꿔야 돼.
내가 죽인 애는 어디 갔지?
네 밑에 있는 거 안 털었어, 준영아?
아니요, 털었죠.
근데 어디 갔지 그랬어?
예?
아, 얘도 음프야?
아, 강조끼리도 하나 입어야겠는데? 강조끼도 안 입고 있었네.
이거 어디 갔지?
요 앞쪽에 나무 뒤 하나 있었는데. 그리고 여기 돌담 밑에 하나랑.
음.
여기 카고팔.
나 그거 먹어야 되겠다.
에? 불안데.
뒤졌어. 네 거 버린 거 먹을 거야.
수선 필요하시죠? 수선.
<laughs> 협박으로 들리는데? <laughs>
<laughs>
에휴, 손 많이 가는. 에휴.
넌, 씨, 너, 야, <laughs> 난 팀킬 간다.
아니.
나 샷발 늘리러 간다.
아, 길 건너야 되네.
건너야 돼?
차 있지 않아요? 아까 차 본 거 같았는데.
차 있지.
네, 여기서 헤엄칠까요, 바로?
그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나 군대가 뭐 하나밖에 없어.
여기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데.
음,
북캠 싸우는 것 같아.
오케이.
아, 이거 나도 막 화내야겠는데?
조용하네.
여기 싸울 때가 안 됐나?
싸울 때가 됐는데 이제.
쟤 뛴다.
야, 보급 또 부트 쪽으로 떨어지겠는데 이거? 원?
여기 북캠에서 따개비 쪽 한 명 뛰는 거 봤어요.
한 명?
요 끝에 좀 여기.
오케이. 원은 여기에 떨어지겠다. 오른쪽 사운드.
아, 나 봤다. 오케이, 확인.
적발견. 따개비.
따개비.
일단
붙는다, 우리 쪽으로.
오케이.
대가리 하나 깨놨어요.
어.
그쪽으로 보급 떨어지는데? 대가리를 맞았는지 목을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피 하나 터졌어요.
오케이. 수류탄. 저쪽에 창고 쪽에 보급이네.
두 대. 한 대.
오케이.
이쪽 쏘는데? 지금?
어.
두 대.
이쪽에선 지금 안 보여.
저도 안 보여요.
지금 시야 가렸어.
내려간다. 보급 먹으러 간다. 아, 아깝다, 씨.
다른 팀 또 있나 보다.
아니, 걔네들이.
원 줄어.
가까운데?
어. 아, 아래 있다, 아래.
확인, 확인, 확인.
창고, 창고 아래.
확인, 확인, 확인.
오케이.
창고 좀, 창고 좀.
창고에 있어, 창고, 창고.
어.
좀.
창고 앞 컨테이너.
어우, 나 걸렸다.
왜 안 기어 나오냐, 이 새끼.
나 쏜다. 피했어. 창고 안으로 들어갔어. 요 안에.
한 명만 들어갔어요.
어, 요 안에 한 명 들어갔어.
째고 있는 것 같은데.
다시. 일단 서클인.
문 열렸다.
뛴다 뛴다.
두 번째 창고 들어왔다.
오케이. 어, 싸운다, 싸운다. 딴 팀하고 붙나 보다.
아, 나 쏜 거야, 나 쏜 거야, 나 쏜 거야.
아, 너 쏜 거야?
어, 두 번째 창고 들어왔어, 지금.
오케이. 어우, 나 쐈어. 씨. 얘네 딱 끝에 걸리니까는 거기 두 번째 들어갔나 보네.
두 명. 한 대.
오케이.
두 명이야?
째주세요. 붙을게요.
아, 붙지마, 붙지마. 뭐하러 붙어.
쟤 나와야 되는데.
붙었다. 문 쪽으로 하나 붙었다.
빼꼼빼꼼하네.
다시 나왔어.
들어가야 돼, 안으로 또. 진입해야 되네.
쟤 문 돌아서 나간다. 뒤로 나가. 뒷문 나갔어.
뒷문?
어. 뒤로 돌 것 같아. 뒷창고.
귀찮고.
지금 쏘는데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뭐야? 돌 튀는데?
이쪽을 뒤를 봐야 되겠네. 뒤에 아무도 안 보고 있네.
일단 저 있는 쪽은 클리어 해놨어요. 그 반대편 능선도 안 보이는데 밑에 집 쪽에 있는 거예요.
어.
원 줄거든?
오케이. 어, 원 줄어.
짝준 들어와야 돼. 짝준 들어와야 돼.
끝!
짝준 들어와야 돼.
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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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8명 남았어. 9명.
네, 앞에 집 쪽에 여기 핑 찍은 데서 지금 싸웠거든요?
어, 쟤 수류탄 던지고 저기 하네.
엄청 싸. 저 능선이 125.
125.
기절.
자, 8명.
왼쪽 나무.
나 원 아니야.
오케이. 나 요 앞에까지 붙을게. 6명 남았어. 5명. 4명. 4대4일 수도 있고.
집 쪽이. 짝준 위치 어디?
150 나무.
150? 나무? 쟤네는 들어와야 되잖아.
어? 딱 누구요?
우리야.
왼쪽에도 있어. 왼쪽에.
어, 왼쪽에 있다. 얘는 연막 던졌다.
오른쪽에서 들어온다.
어.
내 앞에 하나 본다.
인한다.
오케이, 오케이. 봤어.
한 대.
나이스.
하나 바꿔?
세.
하나 나무. 이 나무 지금 나무. 쏘는 나무 뭐야?
어. 저 돌 뒤. 돌 뒤 준영이가 쏜 거지.
네.
거기 하나 있고.
둘 있다 저기 둘. 2번님 앞에.
나이스.
오른쪽 하나 2번.
저 돌 뒤에 있어.
아, 확인.
택이 어디가? 아 확인 확인.
저 돌 뒤. 나이스.
나이스.
네.
준영이 자다가 이불킥 하는 거 아니야? 이거 보내주면?
왜 치킨 먹었다며?
아니 먹었지. 자기 빠지고 또 먹었는데.